자, 거기 보면 어, 반, 방정식 나와있고 반지름 길이가 이 이하죠. 맞아요? 어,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냐면 분명히 아잉 이거 일반형을 바꿨죠. 아, 표준형 바꿨죠. 맞죠? 그럼 얘는 x 더하기 k 맞아요? 음, 그 다음에 플러스 y는 항이 없으니까 y제곱. 자, 그 다음에 어, 얘는 제곱하면 k제곱인데 없던 거잖아. 맞지? 그래서 마이너스 k제곱 해주는데 얘 만나니까 그냥 바로 쓸게요. 육 케이 제곱 빼기 육 케이 빼기 사. 아, 늦나? 안 썼는데? 어, 요렇게 나오던가요? 음, 그러면 잘 봐봐. 이제 얘를 넘길 거잖아. 맞지? 그럼 넘기면 x 더하기 k 제곱 플러스 y 제곱은 육 케이 제곱 더하기 육 케이 자, 플러스 사인데, 자, 잘 봐요. 원래 여기가 무슨 자리지, 아영아? 여기가? R 제곱이죠, 맞죠? 근데 선생님이 아까도 말했지만 일단 원이 결정되려면 얘가 미지수가 끼면 일단 육 케이 제곱 더하기 육 케이 플러스 사가 일단 영보다는 크다. 이해되죠? 음, 그 다음에 반지름이 이 이하인데 이것도 잘 기억하세요. 반지름이 R인데 R 제곱하면 양변을 뭐 하면 돼요? 제곱해도 부등호가 안 바뀌죠? 거의 똑같이 이렇게. 이해됩니까? 음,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들어가야 돼. 여기까지 됐죠? 음, 그래서 이제 부등호가 두 개니까 이제 연립부등식 해야죠. 얘 하나랑 이제 얘 하나. 자, 잘 봐. 첫 번째 육 케이 제곱 플러스 육 케이 자, 플러스 사 요놈이 영보다 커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런 거 할 때 있잖아. 인수분해 돼요? 안 되죠. 어, 이럴 땐 판별식 한번 써보는 거야. 판별식. 자, 잘 봐. 이 판별식 쓰면 일단 아, 얘 이로 약분하고 한번 할까? 그럼 얘는 삼 케이 제곱 삼 케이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클 거고, 자, 판별 쓰면 b제곱 삼, 삼, 구 빼기 사 에이씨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영보다 어때요? 작죠, 맞죠? 그럼 이 뜻이 뭐냐면 이 차 함수 관점에서 보면 교점이 없으니까 붕 아래로 볼록에서 붕 뜨겠네. 오케이. 항상 영보다 크죠? 그래서 얘는 k가 뭘로도 항상 영보다 크죠? 그럼 얘는 k가 해가 어떻게 돼요? 뭘로도 항상 영보다 커. 항상 참이야. 모든 실수. 이해되네? 봐봐. 그림을 보면 k가 뭘로도 항상 영보다 크죠? 음, 그래서 얘는 모든 실수. 자, 이 첫 번째가. 자, 이제 두 번째 보자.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도, 자, 이에 사 넘기면 이렇게 되겠네. 육 케이 제곱 플러스 육 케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죠? 그래서 이로 또 나누니까, 아, 육으로 나누니까 이렇게 되고, 인수분해가 되네. k로 묶어서 k 더하기 일. 영보다 작으니까 사이값. 맞습니까? 음, 그래서 k는 뭐와 뭐 사이냐면 마이너스 일과 영. 이해되죠? 그래서 봐봐. 연립부등식이니까 두 해를 어떤 부분 찾아야 돼?
겹치는 부분 찾아야겠죠? 음, 근데 얘는 모든 실수고 얘는 얘니까 두 개 겹치는 게 당연히 얘만 되겠죠. 이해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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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문제도 구하라는 답이 이렇게 나오시게 돼요. 그래서 이 나는 선생님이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일 번이에요. 일 번. 얘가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 그대들 인수분해가 안 되면 당황해 하는데 당황하지 말고 모든 실수. 여기까지 구했어요? 어, 이 식이 좀 잘 안 지워졌나?
거기까지.
거기까지는 했어. 근데 여기 판단이 좀 잘 안 됐어? 오케이. 잘 기억하세요. 그리고 선생님 알죠? 선생님 항상 영상 찍어서 올리니까 꼭 복습하셔야 돼요.